일주일 만에 원방공진단을 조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어떤 분들께 원방공진단을 많이 처방을 해드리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저희는 만성피로 있으신 분들께 많이 처방을 해드려요. 만성피로 누구나 있지만 제일 만성피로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40대, 50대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 나이대가 되면 체력적으로도 좀 떨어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직장에서 높은 자리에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아이들 케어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이런 게 이제 다 맞물려서 40, 50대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세 분의 케이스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50대 워킹맘이셨어요. 자녀가 3명이셨고 일할 때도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직업이셨고 손님들 많이 응대해야 돼서 이제 스트레스도 많은 직업이었어요. 저한테 처음에 오셔서 아, 저 너무 피곤해요 이렇게 오신 건 아니고 피곤함은 늘 있으신 분이었기 때문에 이상하게 피부에 뭐가 자꾸 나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비염이 더 심해졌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항상 피곤한데 거기에 면역력 저하가 같이 껴있는 상황이라면 저는 공진단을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이분한테 공진단 30환을 처방을 해드리고 이분이 복용을 시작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바쁘시니까 잘 못 챙겨 드실 것 같아서 제가 카톡으로 오늘은 챙겨 드셨는지 이런 걸 계속 확인을 해드렸어요. 아 맞다, 까먹었는데 원장님 알려주신 김에 먹을게요 하면서 이제 회사 책상에 놔두시고 매일 한 알씩 복용을 하셨어요. 초반에는 먹으니까 숙취가 없다. 원래는 회식 끝나고 되게 되게 힘들었는데 그런 게 없었고 술도 다른 때보다 더 잘 들어갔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 30개를 쭉 드신 다음에는 일할 때 머리가 좀 더 잘 돌아가네요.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어요. 요즘 비염도 좀 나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공진단이 뭐 비염을 치료하고 피부를 치료하고 이런 약은 아니에요. 하지만 면역을 좀 올려주고 피곤한 거를 없애주니 비염이나 피부 증상 이런 것도 좋아지고 사향이 머리에 작용하니까 머리 많이 쓰시는 분들 되게 힘들면 머리 안 돌아간다는 느낌 딱 받으실 거거든요. 근데 이거 드시면서 집중도 더 잘 되고 일도 더 잘 된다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분도 이제 50대 여성분 직장 다니시는 분이었는데 이분은 출장을 너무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한 달에 거의 두 번씩 장거리 10시간 넘게 비행을 하셔야 되고 비행도 비행이지만 가서 일을 하셔야 되잖아요. 장거리 비행해서 시차 적응도 안 됐는데 머리를 계속 쓰는 일을 단기간에 하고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출장이라는 게 있는 삶은 되게 많이 피곤해지는 삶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출장 많이 다니시는 분들께는 꼭 공진단을 처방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분도 공진단을 30개를 들고 출장을 가셨고 저한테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진단 먹으면서 버텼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뿐만 아니라 그분 남편도 자녀분도 원방공진단을 드시고 그래서 다 같이 공진단을 드시는 가족입니다. 마지막은 50대 남성분인데 무기력하다, 활력이 없다, 재미없다, 의욕 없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고 활력을 줄 수 있는 처방 중에 제일 먼저 제가 떠올리는 거는 공진단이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도 공진단을 30개를 처방을 해드렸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지 않고 친구들 만나도 재미가 없고 뭔가 귀찮아서 운동도 가기 싫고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공진단을 복용하시면서 초반에는 아침에 훨씬 개운해요. 운동도 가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만났더니 좀 재밌게 잘 놀고 왔어요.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이제 30개 쭉 드신 다음에는 퇴근 후에도 별로 피곤하지 않네요. 많이 활력이 돌아왔어요. 이런 피드백을 많이 주셔가지고 공진단 드시면 피곤함이 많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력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일에서 힘드시거나 육아에서 힘드시거나 전체적으로 몸의 컨디션이 떨어지신 분들은 꼭 원방공진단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47차 원방공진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사향의 인증번호 069849입니다.